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치과업계 1위 기업인 동시에 전세계 임플란트 판매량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오스템임플란트에 재직 중인 조광희 실장입니다. 작년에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치과학회인 에이컴즈 2022를 저희 당사 오스템임플란트에서 개최해서 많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마케팅 지원실은 오스템임플란트의 마케팅 역할을 대신해서 전반적인 업무를 지원하는 부서고요. 전시 학술대회, 홍보물 제작 등 다양한 제상품 판매에 대한 활동들을 지원하는 부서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전시 학술대회를 운영하면서 작게는 수십 장, 많게는 이제 거의 100장 정도의 영수증들이 보통 나오고, 비용 처리에 대한 부분들이 전시 행사 학술대회를 끝난 이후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업무로 좀 작용을 하는데요. 관련돼서 예전에는 저희가 SAP이라는 ERP 시스템에서 전표를 치고 해당 예산을 확인하고 전표를 수기로 받아서 해당 내용을 결재를 올려서 비용 처리를 하는 형태를 좀 했었습니다. 비용 처리의 가장 어려운 부분들은 개인적으로 사용한 개인카드의 비용들, 그리고 법인카드에 대한 비용들이 정확하게 한 곳에서 확인하기가 좀 어렵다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영수증을 잊어버렸을 경우에는 수기로 이제 전산 등록을 하고 해당 내용들을 증빙으로 내야 될 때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비즈플레이 도입 전에는 저희가 ERP 시스템인 SAP를 통해서 전표를 작성하고 출력된 전표에다가 영수증을 붙인 다음에 승인을 받고 회계팀 제출하는 형태로 했었는데요. 영수증 장수가 많고 해당 기간을 처리하는 시간이 좀 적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업무적인 로드가 굉장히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 8월부터 저희 당사는 비즈플레이를 도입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해당 부분은 도입한 이후에 영수증을 찾을 필요도 없고 전표 입력을 일일이 할 필요 없이 비즈플레이 앱에서 사용내역을 확인한 다음에 바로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어 너무 편하고요. 또 관련된 승인 절차도 예전에는 하드카피 형태로 해서 승인을 받았었는데 비즈플레이 앱에서 사용자들이 모두 승인하고 관련 내용들을 회계팀 바로 넘어갈 수 있어서 전반적인 업무 로드를 굉장히 많이 줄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은 개인 경비 관리랑 출장 관리 관련된 기능이고요. 또 출장이 잡히면 저희가 숙소, 교통, 식대, 일비 등 관련 비용들의 처리가 항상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룹웨어에서 출장 관리 관련된 품의를 올리고 해당 부분이 승인이 나게 되면 비용 관련 내용들을 개인 비용이나 법인카드로 지출한 이후에 해당 전표를 SAP를 통해서 회계팀의 승인을 받는 형태로 좀 진행을 했었는데요. 현재 비즈플레이에서는 출장 관리 메뉴에 해당 기능들이 모두 통합되어 있어서 숙소, 교통, 식대 비용들을 사용을 하고 비용 전표를 저희가 선택을 한 다음에 바로 비용 전표 관련 내용도 회계팀에 넘기고 정산받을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원스톱 서비스로 뭔가가 다 개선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나 조직이 좀 인원들이 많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신입사원부터 경력사원까지 지출에 대한 회계 처리 부분들이 항상 부담되는 업무 중에 하나거든요. 특히 이제 SAP나 ERP 같은 다른 경우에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 내용들을 숙지해야 되는 교육에 대한 것들이 항상 부담되는 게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지만 비즈플레이를 도입한 이후에는 사실 교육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 없을 정도로 UI, UX가 워낙 직관적이고 또 기능 자체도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고 안에 이제 도움말 기능도 풍부하고 또 고객 지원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회계 업무에 대한 부담감들이 확 줄어들었거든요. 특히 이제 혁신적으로 업무 로드에 대한 개선이 되는 부분이 좀 긍정적이고요. 그 다음에 SAP이나 다른 ERP를 쓰시는 분들도 아마 전반적으로 이제 integration 부분들이 굉장히 명확하게 좀 움직일 것 같아서 회계 처리 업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좋은 경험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